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케아 광명점에서 열린 이케아 페스티벌 초대해주셔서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이번 영상 끝까지 보시면 이케아의 숨겨진 비밀부터 추천템까지 전부 얻어가실 거예요. 이케아에서 특별한 선물도 받았는데요. 어떤 선물을 받았을지 같이 언박싱 해봐요.
어머!
바로 페스티벌 현장으로 가보실까요? 페스티벌은 한자리에서 쭉 진행되는 게 아니라 이케아 광명점 이곳저곳을 다니면서 투어를 시켜주셨어요. 투어부터 떠나볼까요?
여기 이렇게
지속 가능성이라는 주제를 갖고 첫 번째 코스는 도심형 농장 파르마레를 구경해봤습니다. 물 순환식 구조로 되어 있어 약 구십 퍼센트의 물을 절약한다고 해요. 실제로 파르마레에서 생산을 해서 푸드코트에서 메뉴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샐러드 세 가지와 샌드위치 두 가지를 현재 만들어 드리고 있고 그 반응 또한 반이
이번에는 home furnishing 설명을 들으러 가고 있습니다.
다음 코스는 지속가능 리빙샵입니다. 자원을 아끼고 실천을 돕는 제품들을 둘러볼 수 있어요. 여기서 제품 추천해드릴게요.
보관 용기인데 얘도 이천구백 원에 구매를 할 수 있어요. 여기에 잼이나 청 만들어서 선물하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유리 소재로 되어 있어 내용물 확인도 가능하고 무엇보다 밀폐가 잘 되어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어요. 요리를 하다가 양념장이 남았을 때 보관해서 사용하면 다음 요리할 때 빠르게 사용할 수도 있고 음식물 쓰레기도 줄일 수 있는 멋진 방법이에요. 다양한 사이즈가 있으니 용도에 맞게 선택해보세요. 패브릭 소재의 수납 케이스입니다. 디자인도 이쁘면서 실용적이고 내구성까지 좋은 제품이에요. 형태를 잡을 수 있는 철사가 달려있어 모양만 잡아주면 되니 굉장히 편리한데요. 세로 스트라이프 패턴이라 아늑하면서 어디에나 다 잘 어울려요. 소재는 최소 구십 퍼센트의 재생 폴리에스테르로 제작되었는데요. 덕분에 원자재 사용을 줄여 환경을 보호할 수 있어요.
말도 안 되는 가격의 도시락 가방입니다. 무려 천 원인데요. 요즘 같은 날씨에 도시락 가방이 필요하다면 추천드려요. 가벼우면서 내구성도 좋아서 도시락 가방, 아이들의 간식 가방으로 활용하기 좋아요. 크기도 적당해서 다양한 용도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 제품도 최소 오십 퍼센트 재활용한 폴리프로필렌 소재로 제작되어 환경보호도 하면서 실용성까지 챙긴 제품입니다. 지속가능한 삶을 매일 일상 속에서도 실천해봐요. 다음 코스는 이케아 광명점 옥상입니다. 사실 옥상을 가볼 일은 전혀 없잖아요. 행사에 초대된 분 모두 감탄했던 장소예요. 옥상 가득 태양광 패널이 설치되어 있었는데요. 이케아 광명점은 재생에너지를 자체 생산한다고 해요. 제품뿐만 아니라 운영 방식 자체에도 환경적인 요소에 초점을 둔 거죠. 다음 코스는 자원순환 허브입니다. 이전에는 알뜰 코너로 불렸던 곳인데요. 새 제품보다 저렴한 가격에 전시 제품을 만나볼 수 있어요. 쇼룸에 전시되어 있던 상태가 좋은 제품도 숨어 있으니까 꼼꼼하게 체크해보시면 합리적인 가격에 구매할 수 있어요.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놀라운 할인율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직원 사무실과 식당 및 휴게 공간을 둘러봤는데요.
여기가 직원들 식당이래요. 한 끼에 천 원이래요. 대박이죠? 아침은 육백 원이에요. 이렇게 이케아랑 친해질 줄 몰랐어요. 오늘 이케아랑 친해지기.
Balance in your home with COVID and staying at home, and how did
이제 이케아 광명점 곳곳을 둘러봤다면 제대로 즐길 차례죠. 그 전에 이케아 파티에서 받은 선물부터 열어볼까요?
여기 안에 뭐가 들어있냐면 이렇게 텀블러도 하나 들어있고요. 파스타 면 같은 거 들어있고 과자, 이런 귀여운 키링까지 들어있네요. 이렇게 이케아 편을 이렇게 주셨습니다. 이 귀여운 패턴에 추천권이라고 해가지고 한번 제가 기대를 해보고 있겠습니다.
we create some balance and, and keep their men the smallest things that you do at home, then you can overcome big things. And maybe you could even change your life just by doing small things every day.
이케아의 핑거푸드와 함께 무알콜 칵테일이 준비되어 있어 디제잉 쇼와 마술쇼를 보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냈어요.
오늘 이케아 광명점에서 진행된 페스티벌 영상에 담아봤는데 어떠셨나요? 이케아의 새로운 사실을 알게 돼서 굉장히 흥미롭고 재밌었던 시간이었습니다. 이번 영상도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은
어, 너무 귀엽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